요거랑 이제 친해져야 돼, 오빠. 자신 있어? 없어?
시현이가 해결됐어.
내 털 때문에 코 간지러워?
어?
내 털 때문에?
그런가?
우리 거다.
몇 번이야? 나 가져올게.
그냥 그래? HC 폴파츠.
긴장돼.
왜? 오늘도 못할까봐? 손님들 사이에 밀려서?
벌써 행복하구만.
우리는 더 잘해야 합니다.
좋은데? 이거 주웠는데 오빠 꼴이라고 안 가졌어요.
돈을 일단 준다.
어? 어, 열심히. 또 걔야?
또 나오네. 내가 볼 때 이 포켓몬 거기에
오! 아까 걔 툴쿤 같아, 툴쿤.
또 나왔다.
그래, 오빠 이상해씨 쓰라니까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아, 알았다.
아, 거짓말.
3,000원 만에 하는 법 알았다.
포켓몬 타이밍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.
할 수 있어.
성공! 진화! 공격
아무도 없다.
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 자랑해줘.
전설 원시가이오가.
원시가요가? 야, 엄청나다.
아, 코인 넣어야 돼, 지금.
아일랜드 캐슬.
그냥 기억 못 해버리는구만.
아니야.
근데 노래 제목이 뭐냐고.
아씨.
<laughs>
노래 좀 기억이 안 나. 그 영화 나오는 노랜데. 애들 영화?
애들 영화?
어.
무슨 영화인데?
음악하는 애들 영화.
잭 블랙?
아니, 잠 원래 말고. 싱스트리트.
에이. 나는 시현이 기자하면 안 되겠다.
왜?
아빠도 계속 못 노리잖아.
생각보다 한산하네. 날씨가 너무 좋다.
빵 소리 나지 않았어?
만났어.
왜?
애들랑 비켜랑. 어머, 조심조심. 너무 춥다. 어, 추워. 와, 근데 하늘 엄청 파랗다. 어, 내 머리. 아, 몰라. 추워 죽겠어. 다시. 오.
그러니까 지하 1층. 행복한 순간.
커피 맛있다.
좋아요. 리클라이너 의자가 엄청 많아요.
어때? 리얼 가이즈 점프 자세.
너무 웃겨.
아까 그거.
아, 그거? 우리가 앉지는 못했지만 3층이 진짜 좋은 것 같아. 어, 리조또 맛있을 것 같아.
여기 맞다고요?
맛있게 먹겠습니다. 내가 듣기로는 그냥 포스팅 대가로 월에 받고 6개월 계약이고 계약이 연장될 수 있고 연봉 올랐다라고 생각했고 그 뷰티와 그런 게 좀 많은데 난 뷰티를 못 하잖아. 고마워. 오빠 덕분에. 오빠가 아까 카페 가자 안 했으면 여기도 못 와볼 뻔했잖아.
시장에서 하는 거네.
라빌.